큰일 날 뻔했다.
아니, 어떡하냐? 조나단 안 죽었다. 아니, 금년 말이면 이제 한 달 남았잖아. 아, 큰일 날 뻔했어. 저 새끼 예언이 맞을 뻔했잖아. 진짜 정말. 아마 안이완이가 속으로 미칠 거야. 저 새끼가 거기서 사고 나서 죽었어야 되는데. 아니, 경축이 뭡니까, 경축. 교회를 지키려고 17명이 지금 감옥에 들어갔는데 이동욱이는 그게 경축이야, 경축. 정말 참 눈물 나요, 눈물 나. 자, 갈라디아서 보자고, 갈라디아서. 언제 보냐고, 지금. 갈라디아서 처음 들어봤어요? 6장 9절. 자, 6장 9절. 시작! 우리가 선을 뭐하되? 선을 행해야 돼, 일단은. 선을 행하되, 그 다음에 뭐라 했어?